자, 이번에는 대우 세탁기 펄세이터, 회전판 교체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대우 세탁기는 이 해전판이 상당히 많이 문제를 발생합니다. 가령 이 해전판 밑바닥이 깨지거나 이 부분의 홈 자체가 플러스로 되어 있던 부분이 유격이 생겨가지고요. 헐렁헐렁하게 되면서 이 나사가 빠지면서 회전판이 빠지면서, 어, 제대로 세탁기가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. 보통 이 회전판의 규격은 세탁재 용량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는데요. 가장 작은 것은 34cm. 여기서 여기까지가 34cm죠. 그다음에 38cm짜리. 그다음에는 그 이후에는 42cm짜리, 그리고 44cm짜리 대형까지 네 종류로 나뉩니다. 본인들이 저한테 퍼세트를 주문하실 때는 반드시 이 규격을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면은 거기에 맞는 펄세트를 보내드립니다. 펄세트 교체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세탁기 문을 열고요 바로 중심에 있는 나사를 풀고 나사를 풀고 회전판을 들어올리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회전판을 그대로 교체하는 회전판을 다시 집어넣으면 회전판 교체는 끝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, 나사만, 들여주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